어? 백꽃 백두혈통.
약간 느낌은 느낌은
<laughs> 앵그리버드. 다리 길게 나오게 찍어줄게.
어디 약간 버지니아 그쪽에서.
<laughs>
<laughs>
아, 이렇게. 오! 이렇게 해서 점점 세게 치면 되는 거 아니야?
어, 음.
이렇게 해서.
오, 좋은데?
나 어때? 나 괜찮아? 잘해? 소질 있어?
어, 어.
재밌다. 나 선수로 좀 키워봐. 어때?
진짜 기본.
나 어때? 처음에 괜찮아?
괜찮아. 어, 처음 치고 괜찮아.
나 어떻게 이제 나 나가 이제? 라운딩 나가도 돼?
<laughs> 벌써?
<laughs> 음. 오. Good? Good 아니야?
어쩌다 한번 맞은 거야, 너.
응?
그치.
오!
나 소질 있어.
소질 있네. 오! 야, 너 프로 되겠다.
삼촌. 짱이지? 나
음. 그치.
삼촌, 야, 이걸 이 코치가 잘 가르쳐가지고 잘해. 웅진아 어때? 나 좀 그래도 잘 따라오지 않아?
선생님이 좋으니까 이제
<laughs> 그지, 맞아.
어,
아, 괜찮아?
아, 폼은 좋아. 그래, 그렇게, 그래, 그래, 그렇게.
이렇게 한 이, 삼 개월 정도 하면 돼.
어, 그렇게 하면.
이걸 삼 개월을 연습을 하라고?
어, 이렇게 삼 개월을 해서 익숙해지면 돼.
응?
그 다음에 익숙해진 다음에
어, 이게 이렇게 가는
그럼 그래야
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.
거야. 어,
와, 이거 너무 오래 걸리는데?
날르지. 진짜 거는.
하루에 한 시간씩만 하면 돼.
이거 좋아.
좋아.
이 정도로 충분해.
됐어. 컨텐츠 다 뽑았어.
다 뽑았어. Good. 여기 한번 화이팅 쳐줘. 됐어. <laughs>
컨텐츠 다 뽑았어.
모기 콘텐츠.
밀크티. 어, 밀크티? 나 밀크티 좋아.
아닌가?
똠얌, 아니, 똠얌, 똠얌 라면 같은 거.
냠.
어, 이런 거나 사서 먹을까, 우리?
먹어볼까? 그럴까?
언박싱하면 창이야?
창을 먹는다고. <laughs>
창.
하나씩 사볼까?
마마, 컵, 슈림프, 똠얌.
매트리스 커버라니. 아, 거기
여기를 보시면 여기 뜯는 곳이 있어요.
쌈싸한 거 그냥 하면 붙이면 돼.
<laughs> 자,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.
하나는 그런 게 있지.
자, 태국 라면의 특징이 있다면 이 안에 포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.
맞아, 맞아. 그, 그, 마마이모가 그 저기 짱짱하고 그거 많다고 시간 나고 나오고 더 뜨겁지 않고 지금 침대에 그냥 그냥 있으니까.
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포크, 나무젓가락이 필요가 없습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, 이, 자, 소스가 들어있고요. 자, 여기 라면, 라면 소스가 들어있습니다.
어, 그러니까 쌈쌈
자, 그럼 한번 라면 소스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
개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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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향은 나쁘지 않아요. 이 일반적인 새우에 이런 라면 건더기가 있습니다.
음. 오, 건더기도 있네?
자, 스프를 이렇게 넣어주고, 이거는 아마 마지막에 넣는 이런 고추기름 같은 소스인 것 같습니다.
뭐같이 생긴 거? 뭐 생, 뭐같이 생긴 거?
그럼 한번 물을 넣어볼까요? 고고고! <laughs> 물 넣는 것도 찍을 거야, 설마? 저 표시가 있는 데까지 놓는 건 국룰이죠.
어, 시큼한 냄새 난다. 약간 산초 느낌?
레몬그라스라고 하죠, 이거를.
레몬그라스? 어디 써있는데?
똠얌꿍에 들어가는 게 레몬그라스야.
그래서 몰랐네.
그래서 신맛이 나는 거지.
시큼한 맛?
음, 음, 레몬그라스다.
아, 시큼한 맛의 정체는 레몬그라스다.
자매님.
네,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.
음.
이거는 바나나. 짠!
<laughs> 좋아요.
이렇게. <laughs>
배우신 분.
잘 보세요.
네. 어떻게 하는 거지? 뭐야? <laughs> 역시 다르다.
요렇게. 요렇게 따라드려야 돼요.
다르다, 다르다. 음.
한 입 잘 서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 다음 손님.
음, 맹맹하다.
맹맹해?
음.
이렇게 하나? <laughs>
먹어봐.
Cheers.
Cheers. 드셔보세요. 어때요? 네 맛도 내 맛도 아니지?
약간 그 좀 허접한 밀크티 맛? <laughs> 어, 그치?
맞네, 맞네. 한 물탄, 그러네.
어.
물탄 대자와?
바나나는
응.
까볼까요?
네.
경건하게.
음.
<laughs>
아, 진짜 웃겨.
이건가요?
네.
가늘게 딸게요.
음. 자셔볼게요. 음. 어, 색이 좀 다르네요. 음.
그건 맛있어?
아까 똑같은 맛에 <laughs> 바나나 물깨 섞은 맛이야. <laughs> 맹맹해, 얘도. 근데 바나나 맛이 있는 맹맹함.
전반적으로 <laughs> 맛이 없다.
음, 음, 맛이 없다. 오케이.
오케이. 그러면 요건 내일 연서 먹, 먹도록 <clears throat> 킵해 놓을게요.
<laughs> 오케이. 나, 음.